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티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여러분. 아침 운동하고 일찍 나왔습니다. 제가 한 100명의 제자들 키워봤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 미용은 100명이 시작하면은 95명, 97명이 포기를 해요. 중도 포기. 그래가지고 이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을 없애는 방법이 뭘까 하고 제 미용 인생을 한번 뒤돌아봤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남자 커트까지 마스터하고 미용 재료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커트가 가능하니까 미용에 대한 그 커트에 대한 미용에 대한 <clears throat> 복귀가 자꾸 생각나더라는 거야. 아, 나 미용 커트도 할 줄 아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남자 커트라 하면 밑에 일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밑에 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 커트를 이런 경험 삼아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오이소 대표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서 이제 고아원으로 미용 봉사를 1차 목표로 잡고 가르쳤어요. 그때 한 35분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모든 상황에는 여러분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35분이 한 번에 왔을 때는 한 번에 이제 교육이 가능하잖아. 근데 한 명 한 명 오면은 1대1 각개격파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사람이란 거는 뭐 천인천색, 만인만색이란 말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마다 다 성향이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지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아닌 사람들은 쳐내고, 저는 자세를 봐요. 자세. 왜? 저한테 미용 기술을 배우면은 3개월 안에는 무조건 디자이너가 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바보 천치가 아닌 이상은 무조건 돼요. 그런데 그 배움의 자세가 있는 사람을 저는 찾아내는 거예요. 기본적인 자세. 근데 그런 자세가 없는데 누가 가르치고 싶겠습니까? 그리고 간혹 이런 분들도 계세요. 뭐 미용 그까짓 거, 어? 뭐 남자 커트, 뭐 미용 그까짓 거, 뭐 애들 머리나 남편 머리나 잘라주려고 배우러 왔어요. 미용 그까짓 거. 여러분, 어떠한 일이든 마음 먹기 나름이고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미용이라는 기술이 얼마나 멋진 기술인지 제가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이 미용이라는 기술은 여러분, 머리 그까짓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술이에요. 여러분들이 손님이야. 근데 저한테 머리를 했을 때 예쁘고 멋있고 아름답게 변했어. 그러면요, 그 신뢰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 병원이나 경찰서 가면 누구 말을 듣습니까? 병원 가서는 의사 말을 귀를 기울이잖아요. 경찰서 가서는 형사 말에 귀를 기울여요. 법원 가서는 판사, 검사, 변호사의 말에 귀를 기울여요. 그 뭐냐? 사람들은 여러분 전문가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근데 머리라는 거는 내가 멋있어지고 아름다워지는데 미용실 오면 당연히 미용사의 말에 귀를 기울여요, 여러분. 근데 이 미용사가 확실해, 자기가 봤을 때. 그러면 여러분 파츠로 매주를 쓴다 해도 믿어요. 이 미용이 어떻게 머리나 하는 일입니까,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세요, 미용이? 이거를 깨닫는 순간 여러분들은 좀 다른 인생을 살아. 미용은 여러분 머리를 자르는 일이 아니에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제가 해왔던 미용은 소뚜껑 운전이나 집에서 살림만 하던 고아원에서 아무것도 그런 게 없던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 전문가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전문가. 그게 어떻게 쉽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무서운 걸 가르치는데 어떻게 배움의 자세를 안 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여러분 밥상을 차려줄 수는 있어, 제가. 예? 말이나 당나귀를 갈증이나 이 사람들이 끌고 우물가나 냇가를 데리고 갈 수 있어. 하지만 그 밥상을 먹고 그 냇가와 우물에 물을 먹고는 안 먹고는 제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 문제가 아니라고요. 저는 선생으로서 스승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가르친 것 뿐이에요. 가르침에 어떻게 배움의 왕도가 있습니까? 특히 말레이시아에 관해서 좀 아시는 분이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방랑자님이라고. 근데 저는 1차 목표가 고아원 봉사였어요. 오이소 대표랑. 그래서 오이소 대표랑 친해진 거예요. 1차 목표 끝나고 해산을 시켰습니다. 어떻게 다 같이 갈 수 있겠어요? 출연해야지. 그 남자 커트까지 가는데 한 달이 걸렸지만 그 기간 동안에서 또 떨어져 나가려든 떨어져 나가요. 자기들끼리도 또 싸움이 생기고 알력이 생겨. 그게 사람이 모이다 보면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근데 제가 부족해갖고 그거를 다 아우르지 못했던 건 제 탓입니다. 근데 1차 목표로 저는 목표에 집중을 합니다, 여러분. 따라오려면 따라오고 말려면 마. 어떻게 다 데리고 갈 수 있겠습니까, 제가. 그렇다고 저한테 1원 한 장 준 적 있습니까? 뭐 그런 스튜디오나 가게 하나 돌리는데 월 얼마가 들어가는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처음 밝힙니다. 가게세 4천에서 5천이에요. 공과금 1,000이에요. 들어가는 부속비가 100만원, 3,000링깃 들어갑니다. 토탈 200만원 이상이 들어가요, 여러분. 그런 스튜디오를 하나 돌리려면요, 여러분. 예? 제자들 와서 커피라도 한 잔 먹어야 되고 간식이라도 하나 먹이려고 다 준비를 해놔요, 여러분. 스승으로서. 근데 여러분들 뭐 봉사 다닌다 그런 거 우습게 생각하는데 제가 연탄재 발로 함부로 차지 말라 했죠. 당신들은 남들을 위해서 단돈 1원 한 장 써보거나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 아무 인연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 데려다가 내 기술을 무료로 가르쳐주고 그 가르치는 기간에 가족같이 대해주는 게 그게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돈이 안 듭니다, 여러분. 근데 제 영상이 암만 쓰레기 같은 영상이지만은 도움되는 것도 분명히 있다는 얘기예요. 말레이시아 정보나 여기를 통해서 알게 된 인맥들도 있고 사람들도 알게 되고 분위기도 알게 되고 쉽잖아요. 쉽게 가르쳐 드렸잖아, 뭐든지. 근데 제가 구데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는 사람이 아닙니다. 간혹 주변 분들은 저한테 그래요. 아, 이런 거 뭐하러 하시냐고. 근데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미용 봉사나 무료 재능 기부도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저를 위해서요, 저를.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하다 보면서 또 배워나가요. 저 또한. 제가 복습을 100번을 했다 했잖아요. 100명의 제자를 가르치면서 100번의 복습을 합니다. 사람 가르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올해 만으로 51입니다. 자, 51인데 우리 비슷한 연배분들 많이 계신 걸로 알아요. 시청자나 구독자분들 중에. 자, 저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 1 더하기 1은 2가 들어갑니다. 저는 나가는 돈이 없는 놈입니다. 없는 사람이에요. 자, 저는 아이들도 다 자기들이 독자 생존하게 다 만들어 놨어요. 학비도 안 나가. 그쵸? 근데 저는 그냥 단무지야. Just do it 하는 사람이야. 자, 51의 저와 일반적인 51의 여러분들. 당연히 저보다 낫고 더 잘 나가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제가 뭐 잘났다는 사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 다 해놓은 사람이에요. 자, 그냥 먹고 자고 살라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저는 좀 더 유능한 스승, 좀 더 뛰어난 스승, 제자들이 좀 더 포기 안 할 수 있는 스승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여러분. 곳간에서 인심납니다. 제가 먹고 살 뗄거리가 있거나 돈 나갈 구멍이 많잖아요. 그럼 집중 못해요. 왜? 돈 안 받잖아. 공짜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간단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게 제 컨텐츠예요. 이런 것도 모든 게. 관심 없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세상에 천인천색 만인만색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요, 우리 여러분한테 세상의 비밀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Just do it 하세요. 생각하지 말고. 생각들이 너무 많아. 해 나가면서 생각하세요. 해 나가면서. 자, 간단하게 해요. 답은 두 가지야. 잘 돼, 안 돼. 뭐예요? 잘 되면 쭉 가. 안 되면 접으면 되잖아. 왜 해보지도 않고. 어? 그래요. 저도 뭐 무료 재능 기부나 봉사 이런 거 하지만 여러분, 가외로 제가 그 선이라는 거 있잖아요. 제가 먼저 베풀잖아요. 다 돌아와. 누가 주든 돌려줘요. 주변에서 다 알고 있어. 그럼 세상은요, 머리를 하나 하더라도 저 같은 사람한테 와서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세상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그냥 뭐 우물쭈물하다가 그냥 가는 거야. 관짝에 눕는 거예요, 여러분. 해보기나 했어? 그냥 just do it 하시고 잘 되면 쭉 가. 안 되면 접으면 되잖아. 문제가 생길 때마다 생각하세요. How, how, how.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두 번째, 하다 보면 여러분 실패란 건 없어요. 과정이야, 과정. 뭐 제자 하나가 배우다가 뛰쳐나갔어. 포기했어. 그게 제 탓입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확 좌절해가지고 안 할 것 같아요? 저는요, 계속 합니다. 계속. 언제까지? 될 때까지. <laughs> 안 그래요, 여러분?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근데 뭐 이런 거를 뭐 보시고 뭐 느낌을 받으시고 깨닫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욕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야. 근데 간혹 저도 댓글 악플들 달리는 거 보면요, 좀 기똥 좀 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하지만 뭐 그게 내 탓이 아니잖아. 여러분들은요, 저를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어. 어? 저에 대한 뒷담화를 깔 수도 있어. 하지만 여러분, 저는 거기에 해명할 의무가 없어요. 안 그래요? 제가 뭐 도둑질을 했습니까? 뭐 사기를 쳤습니까? 오해도 받아요, 여러분. 살다 보면. 떡 만지다 보면은 떡고물도 손에 묻는 거예요. 안 그래요? 근데 뭐 구데기 무서워서 장못 담그는 게 아니잖아요, 인생이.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의심이 많아요. 아니, 이렇게 멋진 일, 좋은 기술을 3개월 만에 만들어줄 수 있다고? 네가 의심을 해요. 한 달만 지나봐. 의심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내가 보여준다. 딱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의심이 자기 발목을 잡아요. 저는 그랬던 경험도 있어요. 저한테 한 달 배우고 뛰쳐나간 애들이 있어. 남자 커트 다 마스터하고 손님까지도 밀어줄 정도의 재능이 있었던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포기하고 나갔어. 왜? 딴 데서도 그렇게 배울 수 있다는 착각들을 했단 말이에요. 딴 데 가니 그렇게 가르쳐줘? 돈이나 달라고 노예계약서나 내밀지? 예? 무료로 준다는 사람한테도 못 배우는 사람들이 그 딴 데 가서 그래 대가 지불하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배워요. 그러다 어떻게 됐어? 미포자가 된 거예요. 미포자. 미용 중독 포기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딱 해보고 한 달 해보니까 자기가 되거든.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말레이시아 봉사팀 이제 봉사 갔다 와서 해체를 했어요. 찾아오더라고. 가르쳐 주세요. 저 배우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말이면 돼요. 가르쳤어. 됐어. 자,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그 포기한 자와 포기 안 한 자의 레벨은 어떤 레벨이 된지 아세요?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요, 여러분, 포기가 없고요. 실패가 없어. 과정만 있습니다. 과정. 그리고 결과가 있는 거야. 제 말 틀립니까? 가다 보면 자빠질 수도 있어. 넘어질 수도 있고 돌부리가 튀어나와가지고 뭐 가다 사고 나서 뒤질 수도 있어. 또 어떡해. 그 과정인데. 그게 인생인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요, 분명히 일어난 일이에요. 근데 포기하지 않고 6개월, 1년 단련한 친구들은 어떤 인생을 살고 있겠습니까? 미용실 차리기가 가장 쉬워요. 모든 자영업 중에. 미용실 원장이 돼 있겠죠. 사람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예? 부르는 게 값인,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약으로 부르는 게 값인, 이런 기술. 사람을 키울 수도 있고 가르칠 수도 있고 이런 멋진 기술. 예? 아무 준비가 필요 없어. 나만 나오면 돼. 이런 기술 어디 있어요? 5년에서 10년 걸리는 거를 <coughs> 3개월에서 6개월 만에 가르쳐 준다 하잖아요.
자, 두 가지로 나누죠. 믿는 자와 의심하는 자. 결과는 어때요? 해보고 자기들이 해봤단 말이야. 한 달 동안. 어, 되네. 그런데도 의심이 있는 자는 나가요. 그리고 헤매다가 포기를 해. 그리고 후회해. 제 생각쯤 날 겁니다. 야, 그 원장님한테 조금만 더 배울 걸. 아무나 이렇게 잘 가르치지 못해요, 여러분. 아무나 이렇게 주지 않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 놓친 고기가 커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예? 남의 떡이 커 보이고. 자기보다 좀 삐리했던 사람이 어머 원장이 돼가지고 펄펄 날고 있고, 그 사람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성장할 거고, 인생의 시간이 누구나 공평하지만 비슷한데 자기보다 삐리했던 사람이 성장해서 가잖아요. 이 사람은 못 견뎌. 시기 질투, 암이 걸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게 세상 이치입니다, 여러분. 받아들여야지. 다 자기 탓이지. 그래서 이 미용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머리나 자르는 삐리리한 일이 아닙니다. 머리나 자르는 삐리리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분명히. 근데 제가 가르치는 미용은요, 그런 미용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말리TV였고요. 단 1%의 거짓도 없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